에이치엘 안양으로 바뀐 새로운 안양 한라의 모습, 그리고 새 얼굴이 들어왔습니다. 오늘 경기 또 데뷔골까지 장식한 김건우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건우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 또 데뷔골 축하드립니다.
네.
소감이 어떠십니까?
어, <laughs> 아직도 머리가 하얗고 <laughs> 개막전이라서 그냥 열심히 최선 다하자는 마음으로 임했는데 골 찬스까지 왔고 골까지 득점하게 돼서 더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
그 short-handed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그 위치 선정 때문에 와서 어, 골 기회까지 얻은 건데 그 순간에 어?
네. 네.
나 넣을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까?
사실 윤석이 형이 너무 수비를 잘해주셔서 그래서 찬스가 왔다고 생각하고요. 어, 그리고 단독이 났을 때 네, 넣을 것 같았어요.
그리고 제가 들어가는 모습 봤거든요. 하고 나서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요?
아니요, 그건 기억 안 나요.
<laughs> 네.
사실 넣고 벤치까지 오는 데까지는 기억이 안 나요.
네. 아, 진짜 그 정도로 정말 짜릿한 또 감정을 좀 느끼셨겠네요.
<laughs> 네네. 네.
어, 오늘 경기 또 승리하면서 기분 좋은 것도 있을 것 같고 올 시즌 루키로서 새 시즌 이제 아시아리그도 뛰어보고 어, 새롭게 바뀐 이제 에이치엘 안양의 일원으로서 어, 경기를 뛰는데 같이 들어온 이제 연세대 지효석 선수도 상당히 팀에서 지금 주축으로 잘 뛰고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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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둘이 또 어떤 얘기를 좀 많이 나누나요?
아, 효석이가 오늘 시합 시작하기 전에 골 한 골 넣으라고 얘기해줬거든요.
음.
그래서 골은 모르겠고 열심히 하고 나오자고 했는데, 그리고 득점하고 벤치 들어와서 효석이 먼저 제일 찾았던 것 같아요.
음.
효석이 먼저 눈 마주치고 하이파이브 하고 싶어서 효석이 제일 먼저 찾았던 것 같고, 항상 네, 네.
아무 말을 안 하고 무슨 말은 안 하고 하이파이브 했어요?
그리고 항상 서로 의지하고 있습니다.
아. 어, 서로 의지하고.
네, 네,
그러니까 아무래도 또 같은 대학교에서 사 년을 같이 지나고 또 한 팀에 또 와서 잘 뛰니까 아무래도 어, 상당히 또 감회가 남다를 것 같고 즐거울 것 같은데 오늘 지효석 선수 넣을 뻔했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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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나요.
예, 그래갖고 들어가서 되게 안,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때는 또 다른 얘기 해준 건 없나요?
아, 그때는 시합 상황이어가지고 다음에 체인지해서 들어가는 제가 상황이었는데 효석이한테 가서 그냥 하이파이브 해, 해줬습니다.
어, 어. 어. 음. 아, 해주고.
네.
아, 뭐라고 할 건가요?
아, 근데 효석이도 이제 제가 볼 땐 곧 골 넣을 것 같아서 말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. 사실 중계진에서는 오늘 두 선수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안양한라가 새롭게 세대 교체가 좀 잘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
네. 네. 네.
선배들 특히나 뭐 대선배인 뭐 이동규 선배나 뭐 김원주 선배 이런 선배들 보면서 또 혹은 뭐 공격하시니까 또 공격 쪽에서는 뭐 김기성 선배나 김상욱 선배에게 많은 얘기를 좀 들을 것 같아요.
네.
어떤 얘기를 좀 많이 듣고 어떤 걸 좀 배우려고 노력 중입니까?
네. 우선 같이 보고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많이 도움 되고요.
네.
그리고 영준이 형께서 오늘 너무 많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제가 아직, 아직은 그래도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배우고 이제 주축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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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오늘 에이치엘 안양의 새로운 신입사원의 느낌으로 참 어떻게 보면 선배들한테 잘한다는 느낌을 제가 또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. 오늘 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승리 축하드리고 내일 경기도 잘하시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아, 그 전에 그 질문하신 거 하나만 더.
아, 네, 말씀하세요. 네.
정우, 정우 형 항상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항상 친한, 친한 종민이 형이나 희두 형이나 제이 형, 인교 형, 종민이 형, 주영이 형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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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골 축하드리는데 오늘 시상식은 아니니까 너무 <laughs> 많은 걸 말씀하실 필요 없고.
아, 네, 맞네요. 맞아요. 아, 너무 감사해서.
그, 네네네.
예.
그러나 오늘 선배들하고 참 잘 지낸 모습이 보기가 좋았고 오늘 또 골까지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음, 네. 네.
네. 앞, 내일도 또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지금까지 김건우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.